성령 강림은 교회의 시작을 알리는 사건입니다. 이 교회 안에서 말씀과 성례를 통해 사람들에게 구원을 전해지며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도록 함께 간구합니다. 오늘의 말씀과 숙고로 호혜성을 여기 예배당과 공동체 이 주변에 세워 성숙한 왕과 여왕으로 온전하게 돌아가게 하시고 온누리 하나됨을 일깨우게 하소서. 또한 나의 성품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매 순간 특권을 통찰하여 회개하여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보혜사를 보내주십니다. 내가 바로 그 사람이며 우리가 악에 저항하지 마십시다. 성경 낭독 요한복음 16장 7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가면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요한복음 16장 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요한복음 16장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고별 설교의 일부입니다. 예수님이 떠나심으로써, 즉 승천하심으로써 부활하신 주님께 다시 영광을 돌아가시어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라는 마가복음 16장 19절의 말씀입니다. 왜 성령을 보내셨습니까? 우리의 주님께서는 예수님의 떠나심은 구원의 역사의 새로운 단계의 시작이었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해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 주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어 제자들을 도우셨습니다. 성령 강림은 교회의 시작을 알리는 사건입니다. 이 교회 안에서 말씀과 성례를 통해 사람들에게 구원이 전해지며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과 마찬가지로 성령을 보내신 것과 또한 구원의 역사의 필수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께서는 성령께서 오실 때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세상의 잘못을 깨우치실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8절의 말씀처럼 말입니다. 성령께서는 인간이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죄인임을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시며 사람을 의롭게 하시는 분이심을 확증하고 아무도 피할 수 없는 공의로움으로 심판자이심을 확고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악에서 저항하지 맙시다.
만약 우리가 악에 저항하기를 거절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가슴과 정신과 삶, 우리의 공동체 그리고 우리의 국가의 문을 악으로 열어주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에너지를 악에서 저항하는데 소모하기보다는 만약 우리가 그것을 이해하는데 충분한 비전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올바른 패턴, 즉 거룩한 패턴을 창조하는 양적인 표현을 헌신할 수 있고 그럼으로써 있어야 할 것을 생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통해 부활의 능력과 새 생명에 동참하게 됩니다. 참회는 당신이 가까이 하나님의 신의 영이 불의 표면을 움직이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마치 뭔가를 생산해낸다고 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요구되는 모든 것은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존재를 인식하고 자기 자신을 그분의 활동에 맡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축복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삶 속에서 존재의 심판으로서의 압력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압력을 두려워한다면 그것은 왜곡의 중심에 맞춰져 있다는 사실을 드러내게 하는 것이며 우리의 압력을 환영하며 모두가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국제 지도자들의 한국 목회 인성 성장 교육 세미나가 있사오니 은총으로 온전함으로 가는 실습 세미나에 와서 자기의 트라우마를 치유하고 정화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모든 것이 다 그렇게 되었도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